금곡동 판테온 씨가 무슨 심경의 변화로 워윅을 골라. 나 워윅 공포증 있어. 야, 워윅 너 뭐해? 얘 뭐하냐 진짜? 사일러스 서폿이라고?
Oh shit.
신지드 뭐야? 자살 신지드요? 요즘 세상이 좀 흉흉하긴 한가봐. 왜 이렇게 이상한 게 많아?
First Blood.
나이스 워윅! 뿌뿌뿌뿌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아, 무섭다. 사일러스 뭐해? 오, 매서운데? 가서 뭐하게 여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잘 갔어! 한 번 더 가! 야, 이거 먹어야지. 야, 뭐야, 야, 이거 간다고? 라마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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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 신지드, 자살 리신.
호흡해 여러분.
<laughs> 호흡해, 호흡해. 라마스! 라마스! 아, 뭐라도 해봐.
오케이.
야, 야! 야, 왜? 따봉! 얘 뭐야? 아니, 뭐해? 물어. 잡았다. 아, 워윅 나이스, 진짜. 아, 진짜. 하. 야, mana가 없다, 얘. 야, 뭐해? 아, 사일러스 왜 이래? 얘 레벨 5야. 야, 너 죽는다고! 빼, 그냥 빼, 빼! 아무것도 하지 마! 빨리 집에 가서 짜파게티 끓여 먹어, 이씨. 한 대 안 때렸던 거 맞네.
형, 나 처음으로 도네하는데 꼭 고맙단 말을 하고 싶었는데 칠 필요가 있어 보여.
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고마워요 첫 번째 돈에 그대는 나를.
히흐.
이거 노래 좋은데 아시는 분? 이거 유튜브에 그거 있는데 세기말에 지구 멸망하기 전에 열리는 축제에서 부르는 것 같은 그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 봐. 이거 노래 신나. 죄송.
아, 몸통 박치기 한다고. 야, 사일러스 너 왜 거기 있냐 진짜. 아니 얘 왜 이러는 거야. 아니 사일러스 자꾸 왜 이상하게 앞으로 가 있어. 아 진짜 얘 뭐야. 그대는 아니 너무 위험한데도 막 계속 가 있고 이상해 애가. 아 진짜. 나이스. 지렸다.
형 힘내.
힘내 힘내.
오잉, 내가 누구지?
와! 야 빅토르 개쎄. 응 수고. 자살리신. <laughs> 야 여기 자살 빌런들 많네. 집중 좀. 자, 포커스 포커스 포커스. 워윅 정글 차이 선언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잉 아파요. 이거 아닌데. <laughs> 망했다. 망한 걸 직감했으면 망한 게 아니야. 심지어 어그로 성공. 죽었고. 나이스! 가라! 문어 문어. 나는 아니지만. 아 사일러스 저 한결같은 새끼 진짜. 그대는 나를.
맨발의 청춘이라지만 20분은 이하 너무 청춘인데?
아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개꿀딱스. 초반이라 괜찮아. 얘들아 우리 천천히 호흡하면서 하자. 알았지? 와 이걸?
안녕하세요. 오늘의 롤코 특집은 오경민이 롤 승급전이에요. 아, 역시나 올라갈 수가 없네요. 하하하하하.
전멸까지 써버리네. 와 이거 절대 끌렸으면 안 됐는데 진짜. 이거 미스포츈 패시브 안 터지면 별로 안 세다. 맞죠? 미스포츈 패시브가 터져야 되네. 나 그 TSM 자나떼 때 미스포츈 그 패시브 몰라가지고 욕먹었는데. 응? 불 꺼졌어. 나이스. 지렸고 불 꺼졌을 때 개섹시했고.
나이스! 레오나 뭐야? 녹턴 개섹시한데? 야, 너 뭐해? 얘 뭐야? 손가락에다 다 찰라고 작정했나봐. 끌어봐, 끌어봐, 끌어봐. 나 피할 수 있어, 솔직히. 이거 골드 텐션이면 피한다. 아, 뭐야. <laughs> 또 없게 쏘네. 어, 뭐야. 아, 뭐야, 얜 또. 아! 아, 뭐해!
그냥 빨리 씹어줘.
아! 넘어가요?
안 그럼 우리네.
좆됐다. 순식간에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여. 이길 수 있단께 하.
오케이, 화이팅. 용 먹었어, 됐어. 이거 유리해, 우리가. 용 2개 먹었어. 아! 나이스. 지렸다. 묻었나? 묻었나? 나 묻었나? 묻었나? 한입. 나이스 꿀꺽.
형 신청곡 해도 돼. 다듀의 어머니의 된장국 불러도잉.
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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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. Nice. 야, 녹턴 보소. 녹턴 보소. 한 입만.
형 제발.
아, 개무서웠다, 말파이트. 응? 안 맞아? 수고해. <laughs> 요요요요요요요. 아, 잠깐만. <laughs> 그치. 뭔나? 한 입만.
형은 아이처럼 기뻐하다가 역전패 당할 때가 제일 섹시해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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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뽕 싸야.
<laughs> 맛있다. 아, 한 입만 나도.
찬구와저요.
나쁜 새끼.
빵구와저. 찬구와저.
깨비.
먹어야 돼.
와드 이거 뭐야? 아, 와드가 아니구나.
한풀이 이하야 지금 형 방송 보다가 엘리님한테 걸려서.
에, 좋았다, 좋았다. 아, 집 갈 필요 없겠다. 뭐야? 아, 우리 팀 알아서 이겨줘. 너무 섹시해. 아, 좋아버려. 녹턴 킬수? 15kill 3death. 미친.
자, 이제 수문장분들 준비해주세요.
안돼! 뭐야! 잉? 오케이지?
오킹 오킹 오킹.
세정성 타밍 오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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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정성 타밍 텍사스 아라타임. 개잘했다.